있는 레바, 왼쪽에 있는 레바인데 왼쪽에 있는 왼손에 있는 레바는 좌우로 하면은 이 운전석이 좌측 우측 회전이 돼요. 왼쪽에 있는 레바가. 그리고 왼쪽에 있는 레바를 음, 앞으로 밀고 뒤로 밀면은 뭐냐면은 어, arm이 움직여요. Arm. Arm이 뭐냐? 버켓 바로 위에 있는 거. 네, 버켓 바로 위에 있는 부분이 arm이 구부렸다 펴졌다 구부렸다 펴졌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그러니까 왼쪽에 네 가지 동작을 할 수 있는 거고 오른쪽에도 네 가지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길어야 된 걸 쓰셔야 되고, 만약에 실으실 때 어, 혹시 기계 실는 거 보셨어요?
네.
큰 오 톤짜리랑 큰 거 신 그것도 어, 사다리 없이 실지만 용도들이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쓰는 거거든요.
네.
혹시 이게 사다리를 걸으실 때 밀려요. 궤도에 밀려서 이렇게 고리에 안 걸리면요, 사다리가 밀리면 어떻게 돼요? 중간에 올라가다 전복돼요.